승자전 대결입니다. 두 명의 선수가 올라왔죠. 16강을 놓고 한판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매치에서 윤영서 올라왔고 두 번째 경기에서 황강호 선수가 지금 올라왔어요. 황태수 선수와 정명훈 선수 두 명의 협회 선수는 패자전에서 패자 부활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테란 대 저그, 테란 대 저그가 양쪽에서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그 최근에 이제 테란 대 저그가 정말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재밌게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윤영서 선수의 테란 이 저그전 몰아붙이는 이 멋진 저그전 다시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발빠른 경기 운영이 장점인 황강호 선수. 최근에 이 테란의 땅거미지대에 많은 저그들 눈물 흘리고 있는데 황강호 선수 손빠른 선수거든요.
네, 그래서 저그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하죠. 테란 대 저그는 피지컬이 진짜 중요하다.
네.
지뢰 쿨을 빼고 저글링 한두씩 던져주고 이런 플레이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피지컬 좋은 저그들이 점점 대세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저그 선수들이 다름 아닌 선수들이 직접 입을 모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황강호 선수 그런데 어디 가서 안 빠지거든요.
네.
그런 피지컬 손 빠르게 안 빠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윤영서 선수도 좀 긴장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피아노 몇 년에 그 이후에 또 게이머로 지금 몇 년 활동하고 있는 선수다. 자, 이게 진짜 손빠르게 최고거든요.
네, 정말 진짜 부지런하지 않습니까?
예.
모든 확장마다 잠복 저글링 다 매설하는 게 이게 황강호예요.
그렇죠. 자, 윤영서 선수와 황강호 선수의 싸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승자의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디저트 카페 망고 식수와 함께하는 코드 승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5시 테란 윤영서 선수.
리퀴드 태자,
오늘 정명훈 선수의 대결에서 정명훈 선수의 그 빠른 견제를 완벽하게 막아내면서 3세트 경기 기분 좋은 승리 따냈어요.
네.
자, 승자는 이제 저그전입니다. 이에 맞서는 7시 황강호 선수.
LGIM 강호,
저그 선수들 중에서 피지컬이 정말 가장 뛰어난 선수 중에 한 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황강호 선수예요.
네. 빠른 손으로 유명하죠. 말씀해주셨던 그 어려서부터 이제 악기 다루고 이런 거 해가지고 보통 왜 APM이라고 많이 부르는 분당 행동수 여기 이제 <laughs> 엄청 예.
예, 나오네요. 예, 윤영서가 높아요.
윤영서 선수가 엄청 높네요.
<laughs>
예.
윤영서가 높아요,
예,
<laughs>
지금까지는요.
예.
네.
예, 윤영서.
뭐 약간 드리려던 말씀이 약간 뻘쭘해지긴 했는데 <laughs>
예, 아니 뭐 윤영서는 뭘 쳤나요 도대체?
예.
예.
자, 피아노가 한 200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네, 키보드 정말 열심히 쳤군요.
예. 예. 키보드를 진짜 많이 친 것 같아요.
네, 뭐 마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APM이라는 게 action per minute라고 해서 이제 분당 행동수인데 APL action per life, 인생 동안의 손가락 움직임에서 요거 측정하면은 황강호 선수 엄청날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네. 예.
그쵸?
<laughs> 그렇죠. 자, 오늘 경기 지금 황강호 선수가 기분 좋은 승리 따내고 생일날인데 우선 출발이 좋았어요. 자, 이번 경기까지 황강호 선수가 따내면은 가장 좋은 생일 선물을 받는 거죠. 예. 자, 윤영서 선수도 이제 손이 지금 완벽하게 좀 풀렸고 우선은 최근에 군단의 심장 넘으면서 윤영서 선수가 저그전에 뭐 아직까지는 좀 배울 게 좀 많다라고 좀 말로는 이야기했는데 예, 그래도 준비가 된 선수라는 좀 이야기가 많거든요.
네. 네.
배짱이 양 선수 모두 대단한데요. 윤영서 선수 대놓고 이제 사령부 건설하고 이후에서 병영 건설하고 있고, 황강호 선수도 앞마당, 가스, 그 다음에 산란못을 건설하면서
네.
네.
초반에 배짱을 실컷 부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재밌는 빌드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게 언뜻 신경 안 쓰고 보이면 똑같은 빌드예요. 아까 방태수 선수의 선가스도 그렇고 선가스 산란못 선발업 빌드 아니야? 라고 그냥 방심하고 보면 똑같아 보이는데 근데 14가스냐 12가스냐 차이가 있는 것처럼 지금의 황강호 선수의 가스 산란못도 원래는 17가스 16산란못을 가는 게 이제 배짱 있는 빌드인데 지금은 15가스 16산란못을 갔어요. 요거는 가스도 빨리 캐고 싶은데 사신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서 첫 여왕도 먼저 찍고 싶은 빌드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의 빌드와는 약간 다르게 부유한 듯 가난한 듯 부유한 듯 그거를 조율을 조금씩 더한 빌드고, 요 빌드를 처음에 이제 썼던 선수는 자유의 날개 버전의 박수호 선수가 처음에 썼었는데 그때 이제 11-11 빌드가 너프 당하기 전에 악명을 떨칠 때 그때 발업을 어떻게든 가난하게 빨리 해서 그걸 막고 이기겠다라는 마인드로 썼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잠시 서 있던 <laughs> 네.
네. <laughs> 잠깐. 예. 마치 건설로봇 지나가면 일할 거야 라고
네.
네, 건설 행보관이 슬쩍 지나갔나요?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laughs> 옆에 보자마자 차려 타고 있다가 바로 가서
네.
네.
일합니다.
물론 저는 잘 모르는 얘기입니다만.
예.
<laughs>
너무 알게 될 거예요.
<laughs>
네네.
예, 뭐 지금부터 알 필요 없어요.
네.
가면 잘 가르쳐 주세요.
네, 조심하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네.
예.
네, 아마도 이제 정찰을 하고 상대방이 빠르게 오는 빌드였으면 뭐 가시척도도 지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 가보고 앞마당 사령부 보고 그냥 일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추가 부화장 쪽에 일벌레까지 붙이고 있는 황강호 선수고요.
네.
발업 진행 중.
살짝 늦은 반응로 화염차 타이밍, 요거는 이제 가스를 사이브해서 트리플을 가겠다라는 윤영서 선수의 의도를 보여줄 수가 있고요. 이후에 사신을 일단 안 찍은 테란이기 때문에 저그가 초반에 생각보다 좀 손발이 자유롭습니다. 그러니까 막 일꾼 막 체력 낮은 거 빨리 빼가지고 뭐 가스통 매질하고 이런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좀 더 타이트하게 일벌레 찍고 일벌레 찍고 뭐 바로바로 애벌레 생성하고 이런 여유가 좀 있었고, 방금 저글링으로 입구 쪽 기는 것도 봤기 때문에 쓸데없이 저글링 뽑아서 입구 쪽에 견제 갔다가 손해보는 이런 것도 모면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벌레가 많다는 겁니다.
네.
일꾼이 되게 많아요, 저그가.
네. 자, 지금 현재 38개.
저글링은 단 두 개밖에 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아, 진짜 많죠?
예.
네.
아니, 딱 봐도 많죠. 막 바글바글바글하게 막.
그렇죠. 우선 뭐 저글링이 없어요.
네. 일할 데 없어서 막 왔다 갔다 거리고 있을 정도로 많아요.
네. 딱 두 기 뽑고 여왕 두 기에 전부 다 일벌레. 별다른 초반에 움직임 없이 차량부를 먼저 올립니다. 윤영서. 자, 조금 있으면 좀 완성이 되고요. 자, 트리플까지 넘어가는 윤영서 선수.
네.
오.
가스를 왜 안 먹나 했더니 일단 그냥 여왕을 더 찍어주면서 빠르게 세 번째 부화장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일단 초반에 수비는 여왕으로 어떻게든 해내고 부화장을 먼저 가져가겠다는 생각이고 가스는 어차피 금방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예, 충분히 이제 4가스 아래에서 동시에 실시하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잡아먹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네, 발업이 저글링 발업이 빠른 체제입니다.
네.
야!
그렇기 때문에 오.
어이구, 이거는
네, 화염차가 이게 드라이빙을 조금만 실수를 해도 저글링에게 다 잡아먹힐 수가 있고, 그래서 요 빠른 저글링 체제에 대항하기 위해서 요즘의 테란들은 2화염차에서는 아예 출발을 안 하는 선수도 많아요. 아예 그냥 4화염차에서부터 안전하게 출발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선수도 많은데, 방금 화염차가 한 기 뭐 죽을 뻔했으나 뭐 일단은 예, 뭐 6기까지 모이는 데는 성공을 했네요.
네. 자, 저글링과 한번 살짝 어긋났고요. 자, 이어서 땅거미지대까지 준비하고 있는 윤영서.
어우, 자, 트리플을 또 황강호 선수는 대군주로 확인을 하고,
상대방이 이제 9시 가져가는 것까지 확인했죠. 네. 자, 여왕 4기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라면은 저그 입장에서 아주 웃길만한 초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자, 선진 배치에서 우선 화염차 못 들어오게 만들고요.
예. 예. 여왕으로 길을 안 막는 거 보세요. 이게 들어오면 저글링으로 죽이려고.
예. <laughs> 들어오라는데 거의 낚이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진화장도 일부러 살짝 튀어놓게 지어놓고요.
그렇죠.
예, 마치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예.
네.
오세요, 진화장.
예.
네, 대군주 위치가 지금 그리고 예술이죠. 상대방이 나올 수 있는 진영에 모든 대군주가 지금 다 떠있기 때문에 윤영 선수가 몰래 오는 거 이런 거는 지금 거의 안 통합니다.
이게 진짜 부지런한 선수예요.
다 걸려 있어요.
하나하나 지금 딱, 예, 라인 간격, 예, 완벽하게 지금 해놨습니다.
네, 이거 보세요. 네, 몰래 못 옵니다. 이거는 정말 작은 틈이 있긴 한데, 예, 웬만하면은 지금 거의 걸리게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와, 여기? 네. 야, 이게 좀 하나하나 그 틈이 거의 다 일정 간격이에요. <laughs> 예.
네, 요럴 때는 이제 무리해서 찌르기보다는 화염차 살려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화염차가 난입해서 뭐 일꾼을 진짜 한 7, 8 잡았다고 쳐도 여왕이 많은 걸 봤기 때문에 화염차가 죽으면은 지금부터 막 점막이 자신의 기지 앞까지 금방 옵니다.
예.
진짜 금방 점막 종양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화염차를 살려두고 여왕과 시위해주고 점막 종양을 좀 저지해두는 용도, 그리고 자신의 이제 확장을 지키는 용도 이렇게 활용해줄 필요가 있고요.
아. 네.
네.
사령부 내려앉는 타이밍까지 확인하고요.
아, 번식지가.
네. 아, 간발의 차이!
아하. 한번, 아, 뿌리지
아하.
네.
못했어요. 지금 완성이 안 돼서. 네. 자, 우선 세 번째 사령부를 앉히는 것까지 확인. 자, 병력 생산 들어가고 있죠, 윤영서.
네, 특이한데요. 양 선수 모두 빠르게 번식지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감염구덩이를 올리면서 이후에는 저글링과 맹독충 그리고 뭐 감염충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황강호 선수.
오.
저글링 엄청 찍었고 부화장 추가로 늘렸고 원심고리 진화 누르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 맹독충이 일단은 확실히 활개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의료선이거든요.
네.
의료선 태워서 막 실어 나르고 이 화염차가 때리고 이러다 보면은 저글링이 비효율적인 싸움을 일단 하긴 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걸 어떻게 막을지가 황강호 선수의 목적. 일단은 둥지 다 같이 올렸습니다.
네.
자, 이제 시작됐어요.
아유. 예, 둥지탑 있어야죠.
걸렸고.
이게 감염충의 진균번식이 날아가는 형태 투사체가 되었기 때문에 애프터버너 쓴 의료선을 그걸로 맞춘다. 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무슨 FPS 게임도 아니고 저런 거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뮤탈리스크 대공 능력 하다못해 타락기 한둘이라도 뽑기 위해서라도 둥지탑은 있는 편이 낫고, 오, 감염구덩이는 그냥 초패스트 군락을 위함이네요.
네. 네.
아, 근데 눌렀어요?
되게 개성적인, 예.
에너지 업그레이드도.
되게 개성적인
오.
네.
체제인데요. 돈 많다 이겁니다.
자, 이것저것 좀 다 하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있고요.
이거는 딱 뭐, 예, 뮤링링 저그, 뭐 감링 저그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도 그냥 부자 저그네요. 부자 저그.
네.
네.
<laughs>
자, 할 수 있는 건 군락까지 올리면 다 합니다. 자, 테크. 자, 어느 정도 지금 수비가 되는 상황에서 테크에도 신경 써주고 있는 황강호 선수고요.
네. 업그레이드도 뭐 꾸준히 잘 맞춰가고 있고 상대방의 의료선에 대한 견제는 대군주를 잘 띄워놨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잘 보고 있고 이거는 예, 바이킹을 하나라도 찍어서 대군주들을 일단 제거를 하면서 의료선을 날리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일단 점막 제거를 위해서 바이킹 찍었네요.
그렇죠?
점막 제거를 위해서 앞으로 왔다가
네, 태웠죠. 자, 잘 태웠습니다. 맹독충 오는 타이밍에
네.
의료선으로 좀 견제를 하려고 하는데 곳곳에 병력이 좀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저그가 너무 돈을 잘 먹고 있어서 테란이 그냥 이대로 내버려두면 저그가 무리군주 울트라가 같이 뜹니다.
예.
그래서 예, 뭐 하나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렇죠.
의료선 견제를 하던 정면 싸움을 하던 이득을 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네.
테란이.
네.
자, 동시에 두 개의 부화장 지금 비슷한 타이밍에 올리고 있고.
뭐 자유의 날개 때도 선수들이 뭐 종종 해주던 플레이긴 했습니다만 군단의 심장에서 이제 더욱더 저그들이 신경 써서 해주고 있는 거, 자신의 본진 안에 빈칸을 안 놔두고 또 점막을 또 잘 늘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의료선이 가도 생각보다 빠르게 황강호 선수는 발견해서 발빠른 저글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준비는 돼 있고요.
예.
그 바이킹이 뭐 대군주 잡아줄 생각하니까 대군주 그냥 속업을 해버려가지고 죽은 자리에 다시 갖다 놓고 막 이러고 있어요.
예, 11시에 뭐 지어지는 부화장이라도 좀 깨주기 위해서 지금 가는데요.
저글링 바글바글하고 일단 뮤탈리스크도 슬쩍 두 정도만 찍은 상태고요.
예, 감염충까지 나왔습니다.
황강호 선수가. 네, 저글링이 일단 바글바글합니다. 감염충도 있고요. 센터 쪽에서 한번 심싸움으로 황강호 선수도 노려보고 싶은 거예요. 의료선을 어떻게든 지금 뭐 점막과 여왕 등으로 막아내고 센터로 나오는 상대방 병력을 진균번식과 함께 잡아먹고 싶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예.
뮤탈까지
네.
이뮤탈.
뭐 많이 나오지 않고 딱 두 개 나왔습니다.
네.
저글링 감염, 이 저글링 맹독충 지금 진짜 많거든요.
예.
정면 싸움하면 지금 압도적으로 잡아먹을 수 있고, 네, 울트라리스크로 언제든지 체제전환을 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는 황강호예요.
예. 자, 병력 계속 채우고 있고 추가 저글링까지.
예, 오, 오면 진규 맞아요, 저거 진규 맞아요.
자, 여기서 자, 지금 위에 견제 지금 9시까지 이어지고 있는 저글링 왔어요.
네. 일단은 저그 입장에서 진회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센터 쪽에서 여기서 싸움을 과감하게 선택은 못했는데 감염충의 존재를 확인하면은 테란 입장에서도 이거는 조심하면서 전진을 해야 됩니다.
네. 뮤탈 두 개. 예. 자, 뮤탈 두 개가 있는데 제 의료선이 대놓고 활동하고 있어요.
네.
네.
자, 내려서 태웠다 하면서 병력 빠지면 견제하고 뮤탈 오네요, 이제.
네, 울트라 체제는 금방 이제 완성이 되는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테란도 아 이게 뭐 저그가 뭐 내가 압박을 잘하고 있고 예, 뭐 저글링 단계에 묶여있구나. 심지어 뮤탈도 많이 못 뽑았구나라고 착각하면 큰일 납니다. 저그 지금 부자예요.
네. 자, 센터로 윤영서 선수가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네, 일단 울트라가 나오기 전에 한 번의 기회. 만약 마인 대박이 쳐주면 지뢰 대박이 한번 터지면 할만한데요.
들어가는데요. 지뢰 꽤 많아요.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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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지뢰 많아요. 아우, 안 가네요. 지뢰 쪽으로 안 들어갑니다.
감시군주가 일단 있어요. 네, 감시군주 속업한 게 있는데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감시군주를 두세 개 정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
저게 감시군주가 점사당해서 죽으면은 그때 진짜 대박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감시군주를 두세 개를 가지고 나서 죽더라도 나머지 감시군주가 눈을 밝힐 수 있는 이런 감시군주가 필요합니다.
예. 자, 키틴질 업그레이드까지 좀 들어갔고요. 자, 내려오네요. 안 보이는 상황에서. 자, 두 기입니다.
아래쪽으로.
대군주 시야에 들어왔어요.
네, 이 타이밍 좋습니다. 여기에 울트라리스크가 한 번에 힘을 딱 받아야 될 타이밍에 울트라리스크가 수비용으로 병력을 빼게 만든다는 것 자체로 되게 좋고요.
네.
경로 선택도 좋네요. 네, 본진과 마지막 확장기지를 동시에 타격하는 이 의료선, 지금 이 테란이 힘낼 수 있는 최강의 타이밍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제
그렇죠.
동시에 두 군데 타격인데요.
오!
신규 두방!
진격!
진균!
자, 여기서 병력 정리 하나 여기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방태!
네, 깨알 같은 뮤탈!
저글링에 위에서 자, 태워서 애프터버너.
이거 위기입니다. 테란은 이거 저그가 수습 빨리 하면 테란이 위기예요.
그렇죠.
저그가 수습을 빨리 해버리고 병력을 한 군데로 뭉치면은 테란이 수비를 하기 어려워지는 순간이거든요.
네.
빨리 흔들어야 돼요. 이거 수습 못하게 해야 돼요. 병력 저그가 이렇게 뭉쳐서 들어가면은 테란이 이거 막을 방법이 없어요.
예.
병력 진짜 많습니다, 저그.
지금 테란 입장에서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뭐냐면은 울트라 3개 나온 게 순수히 지뢰만 제거하러 돌진하고 저글링이 달려드는 겁니다. 저글링이 못 달려들게 하는 가장 큰 힘이 이제 그 지뢰에 있는 건데 저글링이 달라붙어 버리면 감염충 저글링이 only 해병은 압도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시간 일단 잘 먹고 있고요, 윤영서.
자, 내려서 견제로서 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황강호 선수.
우와. 애프터버너 낭비.
야, 이 견제가 지금 좋아요.
네, 잘 막고 있고 윤영서도 어쨌든 추가 확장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저기 입구 좁히고 막 지뢰 매설하고 이래야 되는데 입구 좁히기 전에 저글링과 맹독충과 여기에 울트라리스크가 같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못 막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시간을 벌려고 계속 의료선 날리고 있는 윤영서고 황강호 계속 지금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어우.
이게 자, 여기서 모아서 공격 가자 그러면 의료선, 공격 가자 그러면 의료선, 이거를 막기 위한 게 네, 여기에 빨리 그냥 포자촉수, 가시촉수를 건설해둬야 되는 겁니다.
저거는 120. 네. 자, 이번에 지뢰거든요.
네, 지금
자, 시야에 감시군주 터지고.
저그가 공격 가려다가 계속 돌아오고 있어요.
네, 지금 플레이는 윤영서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울트라 뜬 저그 상대로 정면 싸움 해주는 거 테란 입장에서 정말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울트라리스크가 군단 입장 넘어오면서 이제 일반 데미지 자체가 상향이 돼가지고 해병을 잘 잡기 때문에 정면 싸움 되겠어요. 근데 울트라는 어쨌거나 지상 유닛이고 이런 식으로 의료선을 끊임없이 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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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테란이 모아야 되는 유닛은 밤까마귀입니다.
네.
밤까마귀 모아서 그걸로 뭐 살모사나 감염충만 터트려주면은 only 울트라는 그래도 안 무섭거든요.
예, 11시.
네, 이거 더 흔들리면 황강호 선수 장담 못해요. 병력이 엄청나게 많고 좋았었는데 업그레이드 테란도 잘 따라오고 병력 불곰 잘 뽑고 있고 그렇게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 상태로 계속 끄는 게 아니고 황강호 선수가 공격을 가야 됩니다. 여기 그냥 포자촉수랑 가시촉수 함께 소수 저글링으로 그냥 수비를 하고 나머지 병력들은 가서 상대방의 팔가스 지역을 제지 안 하면은 밤까마귀가 끝도 없이 나와요.
그렇죠. 포자촉수가 있어야죠. 예.
네. 자, 지금 윤영서 선수 시간 끌기 위해서 계속 견제를 하고 있고요.
네. 가시촉수가 아무리 있다 한들 서로 3-3업에 가까워지는, 오 이거!
네.
내려가네요. 자, 여기서 지뢰 두 방 터졌고요.
야, 지뢰 대박!
지뢰 무시하고 들어가면 병력 녹습니다. 자, 여기서 완벽하게 뚫지도 못하고 타격만 입고 빠졌어요, 황강호. 자, 그러면서 윤영서 선수의 이 의료선이 자, 성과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네. 방금 그 공격은 글쎄요, 일단 모르겠습니다. 행성요새를 날렸다는 성과는 있긴 했어도 지금 테란이 자원에 목마르고 허덕이고 가난해요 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행성요새 하나 정도를 금방 복구한단 말이에요. 테란도 자원이 3천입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저그가 주력 유닛을 조금 잃었다는 거, 요거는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 여지도 있어요.
네.
지금 테란이 할 수 있는 최강의 선택은 사실 폭탄 드랍인, 아유, 의료선이 왜 여기, 예. 해병불덤 다 태우고 이거 본진 가버리면 저거 어떡하나요?
네. 자, 우선은 지금 한 번의 공격으로 좀 확장기지 깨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만 병력 손해도 있었고, 자, 그래도 울트라 모은 자원까지 울트라 추가 갑니다.
네. 그렇죠. 폭탄 드랍 이겁니다. 네.
모아서 가고 있어요. 애프터버너 쓰면서 자, 들어가네. 막으면 발 빠르게 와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저그를 휘청하게 할 수 있는 최강의 선택이에요.
빠르게 와야죠. 네. 그렇죠. 빨리 와야 됩니다. 주요 건물들 여기 있거든요.
네, 황강호도 반응은 빠릅니다. 반응은 아주 좋아요.
네.
하지만 태워서 제2확장으로 가면 어쩔 거죠 이거?
양쪽으로 공격하고 있어요. 또 태워서 다른 쪽으로 바로 갈 수 있고요.
와, 병력 양분 황강호.
그래도 진균 들어가고. 자, 울트라로 지금 정리를 합니다. 자, 여왕! 아! 의료선 하나.
수비는 진짜 황강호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데 이러면서 윤영서 선수는 6시나 혹은 3시 쪽에 확장을 추가적으로 건설을 하고 그러면서 병력 더 늘리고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밤까마귀를 좀 뽑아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울트라리스크 저글링 그리고 맹독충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고 진균번식을 쓰는 감염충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지상 병력만으로 밀겠다. 이런 거는 의료선 드랍이 진짜 귀신같이 이렇게 끝도 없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수비하면서 밤까마귀를 좀 모아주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견제로 뭐 부산 이등은 보고 있습니다만 상대도 체제 장악까지.
네. 아, 근데 의료선은 진짜 끝도 없이 가네요.
와, 지금 윤영서 징그럽게 상대 힘 빠질 때까지 계속 올 기세예요.
네, 울트라를 띄운 저그에 대한 대항으로 의료선을 규모를 조절해가면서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는 윤영 선수의 이 빌드, 이 지금 체제는 울트라 상대로 하는 정말 교과서 아주 훌륭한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고요.
<laughs>
이에 맞서는 황강호 선수의 수비 속도도 놀랐습니다. 사실 날아가는 유닛을 걸어가는 유닛으로 대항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정말 지금까지는 잘 대항해주고 있어요.
예. 예. 자, 주력 병력이 오지 못하게 지금 견제로서 시간을 벌고 있고요.
네.
자, 참 꾸준히 갑니다.
자, 이거 뭐 여기서 좀 멈추는 시간이 없어요. 계속 의료선 날리고 있는 윤영서. 자, 울트라 꽤 많이 모였거든요.
네, 지금 의료선이 막히고 있는데 막히고 있는 이유가 정면 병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의료선만 날리고 있으니까 황강호 선수가 의료선만 막으려면 막죠, 저그들이. 근데 정면으로 오는 병력이 병행돼야지 이렇게 못 막는 거고 지금 일단 무리군주까지 뛰었고요.
자, 여기.
다행히 우주공항을 늘려놓고 반응로를 달아놨기 때문에 바이킹을 같이 찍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 번의 폭탄 드랍이 갈 수 있는 타이밍인데요. 그렇죠. 왜냐면은 아까 드랍 갔을 때 윤영 선수가 뭘 했냐면 저기다가 스캔을 썼어요. 그러니까 센터 점막이 아니라 상대방 본진 안쪽 점막을 제거했다는 거는 포자 촉수가 외곽을 커버 못한다는 거, 폭탄 드랍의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네.
근데 저그도가 하필 칼을 뽑은 타이밍이라서 엇갈리게 생겼어요. 두 선수 병력이.
네. 자, 이제 7시 쪽으로 병력을 내렸습니다만, 또 울트라.
네.
적어도 다른 곳이라도.
저그는 일단 여기 한번 막았고 하지만 테란 여기 행성요새 날리기 때문에 일단 뛰어서 못 막고요.
울트라가 좀 많습니다.
네, 이럴 땐 차라리 행성요새 아니라서 띄울 수 있는 게 오히려 나아
포자촉수 좋아요.
예.
보이고,
자, 지금 여기.
네, 황강호는 포자촉수. 어쨌든 이러면은 의료선이 다 터지니까 저 병력은 추가 병력이든지 회군하든지 어떻게든 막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추가 드랍은 없다는 거예요.
의료선 숫자가 좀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4개밖에 남지 않았고요.
예, 슬슬 의료선이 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 부자였던 황강호 선수의 자원이 이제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황강호 선수가 가장 쌩쌩해 먹던 센터 확장 일단 날아갔죠.
네.
11시 여기 어느새 견제당하고 있고 황강호의 자원줄은 9시 한 군데입니다. 일꾼 40군데 한 군데에서 캔다 그러면은 일꾼이 일하는 효율이 평소의 절반이나 됩니다. 절반.
네. 자, 지금 모은 병력만큼 다시 뽑기가 지금 힘든 상황이고요.
그 행성요새.
예. 자, 지금 11시 파괴됐죠. 거기다 지금 10시 파괴됐죠.
네.
네, 지금 아래쪽 계속 견제를 받았죠. 자원상이 상당히 안 좋아요.
네, 이거 반드시 깨야 됩니다.
예.
확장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면 저가 점점 이제 맞아주는 구도로 갈 수가 있고, 여기 행성요새 깨는 동안에 9시 나라 지켰네요.
오, 깼어요. 오. 자, 지금 울트라가 지금 와서 지금 데뷔를 했고요.
네, 여왕들 에너지 남아있으면은 모든 수혈을 9시 부화장에 퍼부어야 될 것 같아요. 체력이 정말 낮습니다.
네.
네, 어느새 무리군주도 다 죽고 하나 남았고 살모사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살모사는 수비용이 아니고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상대방이 바이킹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서 지금 살모사가 떠 있어도 바이킹으로 잡으면 그것도 지금 곤란해요.
네. 자, 아래쪽 견제. 자, 진균으로 지금 막으려고 정리할 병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진짜 윤영서 집요하게 깨내야 9시를요.
와, 치명적인 확장기지 하나 날아갔습니다.
예. 자원 수급이 지금 안 됩니다, 이제.
네. 이제는 이 한동안은 릴레이밖에 못한다는 뜻인데, 릴레이하면 가스 남고 가스로 감염충 뽑아주고 해야 되는데 감염충마저 잃어버리고 있고 황강호 흔들리고 있어요.
예. 네.
황강호 점점 잃어가고 있고, 아!
어우, 윤영서 선수의 예, 이 갉아먹기에 자, 힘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황강호.
지뢰는 또 언제 여기 심어져가지고.
네, 그래도 어쨌든 황강호 선수가 병력의 조합 자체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기 때문에 정면 싸움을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윤영 선수도 계속 정면 싸움을 하지 않고 일단 수비적으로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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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선, 의료선 이런 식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네.
네.
울트라리스크 11기는 여전히 위용 있고 여왕 수혈은 뭐 무섭긴 합니다.
예. 자, 거기다 지금 살모사까지
네, 장기적인 패턴으로는 자원에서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저그가 지금 이제 칼을 뽑아들어야 되는데, 예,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지금 당장 조합은 저그가 좋습니다. 살모사도 좋고 흑구름 좋고요.
흑구름!
들어가서
흑구름과 진균이 같이 대동돼야지. 흑구름만 있으면 안 돼요.
예.
도망가는 아니거든요.
네. 자, 여기 지뢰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이를 상대할 때 만약에 테란이 밤까마귀가 있어서,
들어가는데요.
공성 좋죠!
예.
자, 위에서 지금 바이킹은 대군주 정리하고 있고요.
밤까마귀로 살모사한테 추적미사일을 날릴 수 있다면 대박이었겠지만 일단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무빙샷으로 커버해주고 있는 윤영서.
예. 자, 울트라 신규 뿌리면서 들어가서 이 병력 다 걷어내고 자원줄을 끊어내야 되거든요.
네, 처절해요.
저 위. 자, 그래도 추가 병력 또 나옵니다, 윤영서.
울트라 다 죽으면 큰일 나거든요.
자, 울트라 5개밖에 남지 않았고요.
네. 해병 불곰은 계속 나와요. 일단 자원 없어도 어느 정도 채취하면서 나오는데 울트라 다 죽으면 안 되니까 빨리 돌아와서 수혈 한번 다시 해야 되고.
예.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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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자, 영으로 좀 바이킹이라도
치열합니다, 이 경기도.
걷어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서로 뭐 그러니까 잘 먹고, 어우.
진균! 오!
자, 의료선 이거
요거 혹시 다 잡으면, 다
요거 혹시 다 날리면
한 번 더,
잡으면
네.
한 번 더, 아!
딱! 도망가고.
진규, 아!
예.
예.
여기 저글링, 잠복 저글링.
잠복해서 저글링 또 여기서 사령부 때리고 있는 반응속도 좋죠.
아, 3시 쪽에 횡성요새 공사가 시작이 됐는데 저거를 저그가 지금 못 보고 있다면은 나중에 보면 행성요새 완성된 뒤거든요.
그쵸.
네.
아, 그러면 뼈 아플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 지금 3시 쪽에서 자원 채취를 하고 있는 상황.
네, 윤영서 선수는 지금부터는 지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돼요. 지금 저그가 뭐 감시군주 만들고 이럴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지뢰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하면은 저글링으로 견제하고 있는 거 다 막히거든요.
네.
네, 자, 맹구충, 아, 또 깨졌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뭐 타락기나 이런 유닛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감시군주 만들면 또 바이킹이 죽습니다.
네, 자, 여왕힘, 자, 의료선에 떨궈야 되는데요. 저글링 소사 돌리면서 자원줄 끊어줘야죠.
네.
여기 지뢰!
예.
<laughs>
아래쪽이 세 기가 좀 매설돼 있어가지고 시간 끌렸다 또 한 방 맞을 수 있어요.
아, 여기가 완전 지금 완전히 윤영서 선수 입장에서는 황금 같은 광물이죠.
예. 자, 진균으로. 자, 의료선 다 떨구고 여기 지뢰까지 정리.
네.
콜!
정말 테란은 여기서 싸우고 있는 목적이 해병불곰으로 울트라를 다 잡는다. 그러면 물론 좋겠지만 지뢰 쿨이 올 때까지 저지 라인을 형성한다까지만 해도 성공한 싸움입니다.
예. 네. 자, 뒤로, 어우, 살짝 물리죠. 자, 이 병력을 좀 걷어내야 되는데, 자, 병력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황강호 선수.
네. 황강호 돈 안 올라가죠.
예.
29예요. 먹는 데가 없기 때문에 지금 돈이 안 올라가고 있고 테란은 어쨌든 잘 먹고 있습니다.
와.
네.
자, 3시 행성 요새가 또 대박이네요.
그마저도 300원을 모아서 부화장을 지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저글링이 손이 가버렸습니다. 당장 싸우기 급하니까 부화장 지어놓고 병력 와서 취소당하면 뭔 소용이냐는 생각으로 자신의 병력을 더 눌렀는데 그 사이에 윤영서 선수는 3시 확장을 바탕으로 병력,
예.
체제.
제재 경기 끝났습니다. 자, 윤영서 선수의 흔들기 초중반에 황강호 선수가 잘 버텨냈습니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이 황강호 선수의 힘이 빠졌습니다.
네.
자, 이번 경기 윤영서 선수 승리 따내면서 1대0을 기록합니다.
네, 윤영서 선수가 잘한 거죠, 영리하게. 황강호 선수 입장에서는 울트라리스크를 빨리 띄웠어요. 초반에 부유하게 하면서 빨리 띄운 상태에서 공격을 가면은 윤영서 선수가 아무리 그 지뢰 대박이 나도 못 막는 병력이었었는데 그 틈부터 계속 의료선으로 상대방을 흔드니까 황강호 선수가 병력은 점점 점점 질이 좋아지고 세지고 세가 많아지는데 결과적으로 공격을 한 번도 못 가니까 윤영서도 200 잘 모으고 수비가 다 됐죠.
네.
네, 사실 황강호 선수의 본진 오른쪽 끝에 점막이 아직 남아있을 때 포자 촉수 두세 개만 옮겨 심어졌어도 경기 양상은 아주 크게 달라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 플레이를 막았던 윤영서 선수의 드랍해놓고 상대방 본진 안쪽 점막 깨는 스캔, 이런 거 잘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그 작은 차이가, 정말로 소소해 보이던 그 작은 차이가 명품 저그전을 만들어 주었고 1승을 윤영서에게 선사합니다.
네. 그렇죠. 황강호 선수 좀 아쉬움이 크게 남을 거예요. 그 견제 한두 번이라도 깔끔하게 막았으면 경기 양상은 달라질 수 있었거든요. 자, 두 번째 경기 전장 황강호 선수 벨시 잔재를 꺼내들었고요. 자, 윤영서 선수 저그전에서 이 자신감을 잡고 또 이 윤영서 선수의 특유의 그 움직임, 의료선 견제가 빛을 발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깔끔한 승리를 거뒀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냥 방어 타워만으로는 사실 못 막습니다. 왜냐면 불곰 넷이 어쨌든 포자 촉수에 맞으면서 떨어지면 그 포자 촉수가 없어져요. 그러면 추가 의료선이 다음에 오는 의료선을 못 막거든요. 그러니까 방어 타워와 함께 후반이 되면 3, 4, 5대 해병과 불곰을 막을 수 있는 소수의 저글링이라도 밑에 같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완벽해야지만 이 테란전의 승리를 따낼 수 있는 저그거든요. 윤영서 선수의 이 움직임, 이 빠른 움직임을 차단을 해야지만 황강호 선수 승리를 따낼 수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